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6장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6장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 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에게 무기는 필수품입니다. 군인이 전쟁터에 나가면서 맨손으로 나간다. 그건 죽으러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이지요. 우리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우리의 적은 사탄 마귀입니다. 사탄의 최강력 무기는 뭐냐 하면 거짓과 속임수예요. 거짓말과 속임수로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릴 때에도 거짓말과 속임수로 선악과를 먹게 함으로 범죄하게 했던 거죠. 사탄은 그때도 또 지금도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들에게는 그 사탄 마귀와 싸울 무기가 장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무기가 거짓과 속임수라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무기는 뭘까요? 바로 진리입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모든 공격을 말씀으로 방어할 수 있고 또 말씀의 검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마다 새벽기도 와서 자리만 지키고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마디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돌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쌓이고 말씀이 가득 차서 사탄이 어떻게 공격해 오더라도 말씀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40일 금식한 이후에 사탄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그 모든 시험에 예수님이 뭐로 이겼을까요? 그 말씀으로 이겼어요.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었으니 사단은 떠나가라. 그 무기로 사단의 공격을 막을 뿐 아니라 사단을 물리쳐서 떠나가게 만들었던 거지요. 오늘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서 어떤 교묘한 속임수와 거짓으로 우리를 미혹하더라도 그 말씀으로 물리치며 나아가는 이 하루, 그리고 우리의 남은 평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20절과 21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아멘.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여기 아비의 명령, 어미의 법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마라. 그리고 그것을 항상 너의 마음에 새기고 너의 목에 메고 다녀라. 솔로몬은 우리에게 항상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을 떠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 안에 거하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22절, 23절에 이런 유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시작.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22절에 인도라는 말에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보호라는 말에 체크하시고 세 번째 더불어 말하리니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말씀이 하는 역할입니다.
말씀이 첫째 무엇을 해주느냐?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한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말씀하셨죠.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내가 다닐 때 나를 인도하는 것이 말씀이다. 그래. 두 번째, 너가 잘 때 너를 보호한다. 그래요. 잠을 잔다라는 말은 사실은 다른 말로 바꾸면 무방비 상태가 된 겁니다. 전쟁터에서 군인이 잠을 자요. 그때 보초병이 제대로 보초서지 않으면 막사에 잠든 모든 군인이 다 죽게 될 겁니다. 누군가가 내가 잠자는 동안에 나를 지켜주어야지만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편안하게 잠을 이룰 수 있는 거죠. 말씀의 두 번째 역할이 뭐냐? 내가 잠을 잘 때 나를 보호해 준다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나를 보호해 주는 것이 말씀의 기능. 나는 잠을 자더라도 말씀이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내가 깰 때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어린 아기들이 잠에서 깨면 막 울어요. 그때 엄마나 아빠가 달려가서 안아주면 그제서야 안심하고 울음을 그칩니다. 또 아이들이 놀이터에서나 혹은 집에서 재미있게 막 놀다가 갑자기 둘러봤는데 엄마 아빠가 안 보여요. 그러면 그 순간 또 울음을 터뜨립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깰 때 바짝 다가와서 울음을 터뜨린 아기를 안아주는 엄마와 같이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오늘도 너의 삶을 내가 이끌어가고 있다. 더불어 말하는 기능이 말씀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23절 말씀을 보니까 등불이고 빛이고 생명의 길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나의 삶의 실제가 되면요, 더 이상 우리가 한눈 팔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24절 말씀으로 가볼게요. 시작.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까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 무기가 거짓과 속임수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악한 여인으로 대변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악한 여인, 이방 여인이 혀로 호리는 말, 거기에서 너를 지켜주고 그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말씀이 내 안에 가득하면 어떤 유혹과 어떤 시험이 와도 내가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부부간에 있는 이제 간음의 문제, 불륜의 문제, 외도의 문제를 다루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는데, 제가 이 말씀 때문에 이혼 사유가 어떤 게 있는지를 좀 검색해 찾아봤어요. 그 시기나 또는 연령이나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긴 하지만 이혼 사유가 크게 네 가지더라고요. 첫 번째가 성격 차이, 두 번째가 경제적인 문제, 세 번째가 폭행의 문제, 네 번째가 외도의 문제, 불륜의 문제. 이 네 가지가 순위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혼의 거의 대부분의 사유인 겁니다. 굉장히 많은 결혼한 가정에서 실제적으로 불륜의 문제, 외도의 문제가 벌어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수많은 가정이 위기에 몰리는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회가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많은 퍼센트지가 나온다고 해서 그게 옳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세상이 하는 말, 세상이 주는 기준, 그 모든 것들을 말씀의 기준으로 이기며 넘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그 즐거움, 세상이 주는 그 달콤함에 빠져 망하는 길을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바보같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이 인도하는 길만 묵묵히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